로또.
야야야야야.
뭐 브이로그 될 수 있어?
개판 부려고 될 것 같은데? 너 빼, 너 빼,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그러니까
아, 저거 개시럽네, 진짜.
그러니까 터질 것 같은.
아!
로또 저기 있어? 멘트 1단계, 2단계, 3단계 할게.
역시 리모컨 완전 내보다. 근데 뭔가 렌즈가 뿌연 것 같다? 어, 그니까.
하트 할까?
응, 좋아.
This stop is Chongqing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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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예.
다시. 개.
이제 넣어도 되지 않아? 내 유튜브.
피곤해서 벌써 나오고.
짱.
이거 언제 했어? 오늘 아침에. 아침에 했다고?
아,
이거?
언니 이렇게 되었어.
진짜 멍청이 아니야?
아, 아파.
내가 보기엔 진짜 민서는 멍청이가 분명해.
근데 약간 언니도 만만치 않아.
뭔 소리야. 내가 너한테 물들었잖아, 민서야.
그러니까 언니도 아까 만만치 않아.
나 이제 넌 안 되는 거야. 아니, 내가 어제 강남에 갔거든? 근데 강남에 갔는데 그 10번 출구 쪽에 진짜 개 이쁜 강아지 옷들이 많이 파는 거야.
어. 어.
아, 뜨거! 아, 뜨거!
봐봐. 언니도 만만치 않다고. 나한테만 그래.
뭘 봐.
내 유튜브야.
응, 돼요? 너. 안녕. 아니, 주면 안 알려준다니까? 내가, 언니, 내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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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 뜨거워.
밥이나 처먹어, 임마.
민서야 마크 기? 민호야 마크 기? 기.
맞고?
마크 기?
응, 좋아.
민찬 오빠 마크 기? 멍청이.
뭐, 1시간 반이나 있는데? 아, 저 땅콩 아니야?
내 유튜브야.
겁이 없구나, 아주. 겁이 없어. 겁이 없어.
연습하 이제 놀고 있네. 놀지 마, 연습해, 연습. 어디가 놀러.
연습, 연습. 왈츠 뒷부분 위주로 연습해. 왈츠, 왈츠.
왈츠 나도 솔직히 어려워. 나 이거 어떡해.
오빠 왈츠 연습해.
DJ.
언니!
올릴 거야?
어.
오케이, 보여줄게.
나 저번 3기 때도 올라갔어.
나 봤어.
근데 3기 때는 사람들이랑 안 친해서 이렇게 소심하게 찍었어.
나 2기 때 진짜 완전 찐따였는데.
나도!
나도. 소리야. 난 말도 안 하게 해야
네?
근데 난 퍼스트 들어갈 실력이 안 되긴 해.
아니야. 지금보다 하는 노력을 더 하면 돼.
민이는 수능 봐야 돼.
그러네.
너 수능 봐?
시간이
아, 나 조리 쪽으로 안 간다고 했지?
왜?
나랑 안 맞아, 길.
힘들어. 나도 바꿀 수만 있으면 바꾸고 싶어.
아, 그럼. 아, 배불러.
어머, 민서는 가서 양치 꼭 해야 되잖아.
어, 그러네. 우리는 안 해도 되는데.
아니, 난 중간중간 소금 먹는데.
응.
제일 나는 파트 혼낼 때.
응.
당 떨어질 때 하나씩. 불쌍해.
아! 왜 이리 와? <laughs> 너 이리 와. <laughs>
어머야. 아, 약간.
우리 5마디부터 해볼게요. 5마디. 준비. 하나, 둘, 시작. 따다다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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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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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전치 몇 주에, 전치 몇 주?
저희 뭐요? 응급의학과 응급실 갔더니 한 3주
아, 저 미안해. 이렇게 나한테 뭔가 욕하는 것 같아. 3주, 3주. 빨리 낫길 바랄게. 뭐 하다 시작했지? 칼 배웠다고?
한식 실기 보다가.
아, 한식 실기.
리듬 타면서 칼 써서.
한식 실기 보다가.
그 스프 소리를 여기에.
썰다가 흥얼거리다가 이제 스프까지 같이 썰어가지고.
그럼 한식 2급 실기를 본 거야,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자격증. 완자탕 제 9번 봤거든요.
야, 근데 9번 거 대단한 거 아니야?
그러면 18개 한 거잖아.
응.
아니요, 근데 18개 중에 겹친 게 9개예요.
아니, 근데.
미안해. 괜히 물어봤다. 붙은 줄 알고 물어본 거거든. 아, 그래. 달란 빠바밤빰빰 빠바밤빰빰 들란 따다단딴딴. 우리에겐 아, 왜 이거 마음의 소리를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알겠지? 마음의 소리를 말하는 거 아니야. 알겠지? 자, 이거 이틀 동안 연습해보자. 알겠지? 3, 2, 3, 4.
만들지 12년 말도 안 되는.
출입문이 열립니다.
로또야! 로또야! 로또야!
있어요? 아니 싫대.
로또야! 이게 누구야? 내 유튜브 웃어?
오늘은 똥머리에 후드티에 바지는 트레이닝 바지 그리고 똑같은 가방. 예. 같은 후드티에 같은 똥머리. <laughs> 아, 힘들어. 그러니까 유자쌤 오늘 샘여림이랑 폴트 막 이런 거 한다 했잖아.
나는
그래서 그런지 오늘 더 빡세 얘가.
아, 진짜?
응.
어제보다 더 그래?
지자쌤한테 혼나는 것보다 이게 낫지 않을까요? 이러면서.
나 안 갈래.
우리 노래방 갔다 갈. 얘들아, 우리 노래방 갈까?
그건 아니야.
지금 시간 없어.
알아? 아니, 그게 아니라 탈주 뛰자고.
나쁘지 않아. 아니, 오늘 땡땡이 치는 거야?
진짜로.
야,
퍼스트 발음 필요해, 걔건.
아니 세컨 사실상 두 명이니요 걔가.
완전 필요해.
어? 벌써 흘렸다.
아, 깜짝이야.
우리는 현지 언니 원래 퍼스트거든? 근데 세컨 수가 적어서 퍼스트에서 일로 넘어온 거야. 세컨 수가 너무, 아니 퍼스트 수가 너무 많아서.
아니야. 아, 많으면 뭐해.
오빠랑 같이 세컨 하시는 분 있잖아요.
못하는데.
응?
그러니까.
오빠랑 같이 세컨 하시는 분. 원래 퍼스트 아니었어요?
그거 모르겠어.
누구?
근데 걔 잘해.
응. 퍼스트였던 것 같은데.
그거 아니거든? <laughs> 너 일로 와. 아! 내 똥머리를 때려? 내가 아까 얼마나 힘들게. 경찬아, 난 젤리.
그럼 나 이거. 진영아, 나 이거.
나가.
아니, 아니, 왜?
나가. 그냥 사주지.
난 이거.
나 한 번만 뺏어. 나도.
아, 좀 이거 맛없는 건데.
나 거짓말 같지? 어제도 나 이거 하나 샀어.
나 이거!
아, 괜찮아.
맞아. 그거 민서가 똑같이 했어.
나도 어제 그만큼 많이 나 이거.
<laughs>
뭐?
킨더조이.
친구들.
킨더조이.
어떤 거 2,000원?
어.
이거?
어.
뭐.
이.
감사합니다. 알았어, 챙겨.
예. 민세야. 예. 예.
맞아, 봐봐. 아, 잠깐만. 에? 아니. 뭐지? 봐봐, 이런, 아, 이거 먼저. 아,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마지막, 마지막. 예쁜 말로.
아, 무슨 일이 있었지? 아, 어렵다, 이게 어렵다. 이게 어렵네. 오케이, 한번 마지막, 마지막.
연습. 앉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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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는다.
팀이 올려주세요. 팀원이 올려주세요.
야, 바닥에 다 떨군다, 다 떨군다.
너 그러는 거 아니야.
빼봐.
아, 순진한.
카드를 거래야지. <laughs> 자, 오른쪽 왼쪽 골라봐. 랜덤이야.
게임이야.
1번, 2번 랜덤이야. 1번, 2번 골라봐.
근데 언니 여기 1번이라.
2번이야. <laughs> 자, 다시 1번, 2번 골라봐. 나이대가 어머. 나이대가 딱 맞잖아.
야, 저번 캐스트 누구랑 밥 먹었지? 언니랑 먹었나? 몰려다녔나? 민지 언니랑?
응.
나 약간 이기랑 너무 헷갈려.
네, 1기 때는 응.
지기 언니.
3기 때 3, 4기 나.
응. 좋은데?
5개월도 나.
응.
6개월도 나.
어, 6기?
안 해, 너? 슈크림 2개 주세요. 네. 그냥 들고 갈게요. 네. 봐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대준아, 고마워.
고마워.
짱이야. 오늘의 마지막 OOTD. 좀 이쁜 걸로 입었어요. 그리고 화장은 조금 망했다는. 진짜 눈 붓고 완전 난리 나버렸는데 근데 이게 뭐야?
애니야. 애니메이션인데 진짜 재밌어.
나 그린치
그린치 왜 너무
와, 오늘이 마지막.
오늘 마지막이야. 좀만 참자.
우리 마지막 아니야?
이게 마지막 식사네.
우리 6월달에 안 만날 거야?
6월에 왜 만나?
안 놀아?
왜 놀아?
놀자.
난 못 놀아. 난 공부해야 돼.
나 심심해.
놀지 말자.
너희끼리 놀아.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 보잖아.
그러네. 웃기네.
말하면 돌려야 된다니까?
영상이 딱 맞네.
우기고 본다니까?
너 까살 때 잘하겠다.
맞아, 맞아, 잘해.
예. 예. 맞다. 가자. 드디어 공연날. 오늘 OOTD. 가방이랑 신발이랑 안에는 교복. 그리고 오랜만에 롱패드. 그리고 바이올린.
오늘도 어김없이.
오늘까지야.
작은 누나 사진 보여줘. 작은 누나
어, 뭐야? 뺐어.
어, 뺐어.
와, 진짜 역대급이다.
최다정? 여친 안 나와. 다정? 나도.
동태국밥 드릴게요. 계세요. 고기 얹어서 비벼서
조리과 입장에서 고릴만해.
오, 파도 먹어.
쪽파잖아. 파채가 먹는 거야.
파채도 있잖아.
파채는 먹어.
그렇게 막 잼민이는 아니네.
그래. 나도 알바하고 싶다.
네?
공부해야지.
네.
공부해야지, 공부.
어. 난 공부를 안 하니까 알바를 해야지. 우린 대가리 수가 많으니까 가족 수가. 너도 많지 않니? 너랑 동생만 있어? 언니 있잖아. 언니가 이 언니가 해줬던 거였어? 이거 고데기 언니가 이 언니야?
10년지기 아니야?
어?
10년지기, 10년지기.
아.
가족끼리 다 친해.
음대생이다.
아, 음대생이다 진짜.
퍼스트 악기랑 세컨 악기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야, 둘 다 악기는 똑같아. 민재니게 좀 더 비싸. 어, 안녕하세요. 생채 언니도 치마 입으셨잖아. 생채야, 우리 금관왕 놀러 가러 갈래? 목금관 놀러 가러 갈래? 준영아!
경찰.
또. 안녕하세요. 1부에 이어 2부에서 다시 인사드리게 된 사회자 조연희입니다. 고등오케 사기가 거쳐온 다양한 활동들을 영상으로 만나보셨는데요. 서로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합주를 시작했던 첫 만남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벌써 연주회를 맞이하게 되다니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그리고 관객 여러분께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선물 같은 시간이 되길 바라며 그럼 저는 여기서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청소년 아마추어 오케스트라 연합 고등오케 제3회 정기연주회 선물의 사회를 맡은 반장 조연희였습니다.
그럼 모두 힘찬 박수로 고등어케와 박주영 지휘자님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